저희가 함께 할수있어서 정말 네, 저희도 행복합니다. 네, 오늘 남은 것도 재미가 보이고요 네, 저희 가이아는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어, 오늘 마음을 한가더로 오빠 아주로 유니스터주민이 소미 주민이 네. 줌이. 줌 주민이란다. <laughs> <laughs> 소미, 은진이 한 번씩 짧게 해주세요. 오늘 응. 그, 지금 영상 공부 중이라고 들었거든요. 혹시 응. 오늘 많이 배우셨나요? 아니요. 아, 아, 아니라고요. 오늘 좋은 내용도 많이 담아가시고 그리고 저희와 함께하는 좋은 추억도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진영이에요. 오늘 네. 어, 너무, 너무 많은 분들앞에신 부분에서 좀떨리기는 했는데 큰 소리로 어오는건 너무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 한곡 남았으니까 어, 다음까지 큰 힘을 보내주시고 저희 다이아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요. 네, 천태선 선생님 말씀 많이 기교해서 들어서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었어요. 평택국은 평대학교에후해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응. 나랑 사실 내여러분 가지를... <laughs>